감사합니다. 얘들아, 너네 있잖아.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왜냐면 내가 다음부터 너네 아니고 쟤네 데리고 다녀야 되겠어. 춤을 너무 잘 추네. 너무 잘 춰. 어? 진짜 어떻다고? 보여주라고요? 올라와서 춤 한번 출 수 있겠어요? 일로 와봐, 또 와봐, 또 와봐. 또 와봐, 또 와봐. 아니, 빼지도 않고 올라오네. 춤 한번 출 수 있어요? 알았어. 감독님, 음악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? CD 하나만 준비해주세요. 그냥 춤추면 되는 거야. 너의 끼를 한번 볼 거야. 자, 여러분, 박수 힘차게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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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하나, 둘, 셋, 가자! 하나! 한 번 더! 삼촌 봐봐. 머리 위로! 하나! 박수 한번 주세요! 좋아요. 울산의 미래가 참 밝습니다. 잘하죠? 나중에 커서 우리 회사로 와. 혹시 CD가 가져오셨어요? 네. 삼촌이 CD 하나 선물로 줄게요. 여기에 삼촌이 사인도 했어. 진짜 감사합니다. 어쩜 이렇게 예의도 바르고 울산은 진짜 내 고향이라서 진짜 그런 게 아니라 참 사람들이 좋아. 애나 어른이나 할 거 없이. 맞죠, 여러분? 자, 삼촌 CD인데요. 얘가 나야. 여기 알지? 비슷하게 생겼지? 가서 꼭 들어주고 삼촌 많이 좋아해줘요. 고마워요. 안녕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요즘 들어서 이렇게 애기들이 더 이쁜 게 제가 장가 갈 때가 됐나봐요.
네? 안 되는 거 알고 해본 말이야. 네? 누나들 가슴에 불 좀 지피려고 내가 해본 말이야. 즐거우시죠? 우리 해양 레포츠 대축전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는데, 군수님, 안녕하십니까. 인사하셨지만, 여러분 군수님께 다시 한 번만 박수 쳐주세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군수님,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옆에 사모님이세요? 아니, 사모님은 또 뒤에, 왜 또 뒤에 앉아 계셔? 옆에 나란히 안 앉아 계시고. <laughs> 제가 이렇게 오늘 와서, 저는 사실 진하해수욕장에 어릴 때부터 많이 왔어요. 저의 추억이 있는 곳이거든요. 근데 제가 어느새 성인이 돼서 가수가 돼서 이 자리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것도 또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저 키워주신 거잖아요. 그죠? 울산에서 가수가 나왔다고 미스터 트롯 보고 막 투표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키워주신 거잖아요. 그죠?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. 울산 시민 여러분, 울주군민 여러분, 감사합니다! 제가 이렇게 말도 참 이쁘게 잘합니다. 그러니까 군수님, 다음에 내 좀 더 불러주이소. 아시겠지? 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앞에 가수분들도 세 곡씩 부르고 인사를 드렸고, 저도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우리 여기 앞에 가수분들 노래하시는 거 보셨죠? 몇 곡씩 불렀어요, 앞에? 뻥이 는다니까, 갈수록. 세 곡씩 부르고 두 곡 부르신 분들도 계시고. 네, 저는 세 곡을 불렀고 이제 앵콜 받아서 한 곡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안 됩니다. 그 뒤에 계신 울산 시민 여러분, 혹시 시간들 괜찮으세요? 김희재 노래 좀 더 해도 될까요? 아직 안 주무셔도 돼요? 내가 옛날에 여기 살 때는 <laughs> 우리 엄마들 8시만 되면 집에 가서 잔다 그랬는데 <laughs> 지금 시간이 8시가 넘었죠. 근데 예, 시간 괜찮으시면 노래 더 할게요. 그러면 한번 화끈하게 놀아주실래요? 좋습니다. 그럼 공식적인 마지막 곡으로 김희재 노래 중에 댄스곡이 한 곡 있어요. 제목은 사랑아 제발 나를 살 수 있게 도와줘, 이런 절실한 노래인데요. 댄스곡으로 승화를 시켜봤습니다. 같이 한번 놀아주십시오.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겠습니다.